아주 맛있어요. 진짜 아이스 커피는 진짜 맛없는. <laughs> 야! 야, 뭐 하는데? 지영아, 일로 들어가는 거야? 대박. 아씨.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지. 야, 씨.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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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맛있고. <laughs> 하지 말라고. この人は YouTuber に興味があります。
응, 그치?
너도 행복하지? 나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어,
그치? 행복하지? 좀 더 크게 해봐.
행복하다. 하하.
우산이 없어서 책으로 머리를 가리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떡질 것 같아요. 맛있겠다. 자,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삐약스핏이라는 건데. 음. 큰엄마가 직접 기르신 토마토를 먹어볼게요. 本当にこれいいわけじゃなくて糖が落ちてこれちょっと食べます。 뻥이 아니라 진짜 당이 떨어져서 먹는 거예요. 회사까지 이십 분 걷기. 진짜 맛있겠다. 네.
いただきます。잘 먹겠습니다。 간장 한 스푼.
나가서 놀다가 들어오면
いただきます。잘 먹겠습니다.
キムチと肉と一緒に焼くとちょっと美味しくなりますね。
今日はお兄さんが会社まで送ってくれて朝にじゅっぷん歩きはしなかったんで。네 맛있겠다. 음.